안녕하십니까. 주식 홀로서기 김동조 소장입니다. 지금 주식 물려있는 분들 많죠? 예. 자, 요거를 어떻게 할 거냐에 따라서 큰 수익이 날 수도 있고 손실이 날 수도 있습니다. 자, 계속 보유냐 교체 매매냐, 요거 어떻게 하면 잘할 수가 있을까? 지금부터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우리나라에 2000개 넘는 종목 중에서 경기가 하락하든 종합지수가 하락하든 관계없이 1457처럼 상승하는 종목은 항상 나옵니다. 다만 숫자의 정도 차이가 있을 뿐이죠. 관건은 내가 요걸 어떻게 잘 뽑아내고 제때 매수 매도하냐, 그게 이제 이 성공의 핵심 아니겠습니까? 이걸 잘하기 위해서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기본적 분석 열심히 했습니다. 정보 열심히 분석했죠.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 열심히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복잡하고 어려워서 또 누구한테 의존했습니까? 전문가라는 사람들한테 묻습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잘 안 되잖아요. 전문가가 책임집니까? 안 지죠. 종목 추천해 놓고도 이런 면책 조항을 깔고 이 전문가가 활동하고 있습니다. 본 방송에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일 뿐이며 종목 추천까지 포함이 됩니다. 투자 결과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나는 떠든다, 네 책임은 네가 져라, 이렇게 돼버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 일반 투자자가 이렇게도 못하고 저렇게도 못하고 물린 주식 가지고 고생하는 거 아닙니까? 예. 자, 이걸 근본적으로 나도 알고 제대로 대처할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 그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 하면은 여러분이 투자 방식을 바꿔버리면 됩니다. 지금 정보 예측 투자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기본적 분석법에 이 얽매이고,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 보완법에 얽매이고, 전문가라는 사람들한테 얽매이게 되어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주식 투자를 정보 예측 투자 말고 큰손 대응 투자, 즉 파워 분석법 바꿔버리게 되면은 쉽고 재미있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방법 어디에서 배울 수가 있는가? 요 주식 홀로서기 파워 분석법, 내 돈 내가 불리는 겁니다. 복잡한 이론이 필요가 없습니다. 마이웨이스탁에서 여러분들이 익힐 수가 있습니다. 지금 수강료도 저렴하니까 확인해 보시고, 그리고 요거 여러분들 몇 시간만 이 기법 공부를 하셔도 기본이 서기 때문에 저와 직접 전화 통화하면서 여러분이 보유하고 있는 이 물린 주식들 어떻게 대처할까, 이거를 계속 보유냐 교체매매냐, 이걸 제가 상세하게 상담을 해 드리겠습니다. 자, 주식 성공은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예, 지금 바로 한번 마이웨이스탁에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